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막달라 마리아가 새벽에 무덤에 찾아가는 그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지금 새벽에 무덤에 찾아가고 있는 오늘의 장면, 시간적으로 본다면 아직 어둠이 완전히 가시지 않은 그와 같은 시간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그 시간적인 표현을 아직 어두울 때에 라고 하는 그와 같은 1절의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어떤 우리들의 시간으로 이야기한다면 새벽 기도의 시간 정도, 아니면 새벽 기도회 막 마치고 나왔을 때 정도, 아마 그 정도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요, 아직 어두울 때에 라고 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단순한 시간적인 의미만을 전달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지금 현재 마리아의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십자가는 세워졌습니다. 또 예수님은 이미 장례를 다 마친 상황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요, 단순한 스승이 아니었습니다. 이 마리아의 삶을 생각해 보면 마리아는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일곱 귀신 들린 그런 상태였습니다. 내 의지대로 살지 못하고 귀신에 사로잡혀 살았던 이 불쌍한 마리아의 인생. 그런데요, 이 일곱 귀신을 내쫓아 주신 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그 귀신 들린 상황 속에서는 여러분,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는데 이제 비로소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삶의 전 시간을 예수님께 헌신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내가 귀신에서 자유함 받고 사람처럼 살게 되니까요, 얼마나 기뻤는지 예수님을 따르는 여러분 제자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는요, 예수님의 사역을 물질로 섬기는 그런 참 귀한 일을 감당했더랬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잃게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만 잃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자기 자신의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제까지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 사역에 전적으로 헌신하면서 하여튼 예수님 말씀만 전하십시오. 복음만 전하십시오. 하나님 말씀만 가르치십시오. 병든 자, 아픈 자, 정말 주님의 그 치유가 필요한 자들 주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정말 저는 예수님 정말 온전히 사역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물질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여러분, 자신의 삶의 어떤 방향과 이유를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여러분 믿음의 사역에 뒀던 이 마리아, 예수님이 죽으셨으니 단순히 예수님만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방향성까지 잃어버린 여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네요. 하지만 여러분, 마리아에게 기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시신이라도 보고 싶은 마음, 정말 내가 사랑하고 존경했던 그 예수님을 시신이라도 한번 여러분 보고 싶은 마음에 간 것이지 소망은 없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님들의 모습 속에 혹시 마리아와 같은 모습이 우리 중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으니 지금 이 시간 흥해제일교회라고 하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겉모습은 믿음이 있다, 교회에 나왔다, 예배한다, 기도한다고 하지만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직도 새벽인 분이 이 자리에 계시지는 않습니까? 말씀은 물리적으로 들립니다. 더더군다나 훌륭한 이런 음향 시스템이 있어서 저는 여기에서 이렇게 설교하면 다 들리시잖아요. 그죠? 물리적으로는 말씀이 들려요. 안 들릴 수가 없어. 그런데 가슴이 움직이지 않는 분이 이 자리에 계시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해는 여러분 중천에 떴네요. 그런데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마음의 집은요, 마치 거실에 이 암막 커튼을 딱 쳐놔가지고 빛 하나도 못 들어오도록 여러분 커튼을 쳐버린, 밖은 해가 중천이어서 밝은데 내 마음의 집은 아직도 어두운 밤인 분이 이 자리에 계시지는 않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마리아는요, 울고 있습니다. 천사가 나타났는데도 울고 있습니다. 천사가 물어봐요. 왜 우냐고 물어보는데 그래도 마리아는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리아 뒤에 오셨네요. 마리아 뒤에 서 있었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이 여러분 너무나 중요해요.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을 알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활은 이미 일어났지만 마리아의 눈은 아직 열리지 않은 것입니다.
왜 마리아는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뒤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을까? 부활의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까? 눈물이 너무 많아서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상실감이 여러분 너무나 많아서 그런 거예요. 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자기 생각이 지금 꽉 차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도 알지도 못하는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 속에 마리아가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방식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가끔은 예수님께서 내 곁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 곁에 계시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가 우리의 삶 속에 종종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말씀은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임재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우리 중에 누군가는 말씀은 들리는데 남들은 말씀을 들어 아멘하고 은혜 받고 있는데 나는 그 말씀이 들리지 않아 가슴이 움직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주님 감사합니다, 이 예배 자리에 임재 주시니 감사하다고 주님을 그렇게 진정으로 찬양하는데 나에게는 감흥이 없어. 그냥 여러분 여전히 주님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여러분 안타까운 모습으로 이 자리에 계신 분이 혹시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요, 설명하지 않으세요. 논증하지 않으세요. 부활의 증거를 막 하나 둘 셋 넷 10개씩 보여주지 않으셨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딱 한마디만 하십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마리아야. 한 번 더 해볼까요? 마리아야. 그래요. 예수님은 단 한마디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름이 불려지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마리아가요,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그 뒤를 향해서 돌아섰어요. 돌아서서 예수님을 보았을 때 그때야 비로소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외치잖아요. 라보니라고 외칩니다. 선생님하고 여러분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이름이 불렸을 때, 내 이름의 불림을 듣고 여러분 돌아서서 주님을 보았을 때, 그때야 비로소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내 삶에 있어서 나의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요한복음의 깊은 구조 하나를 여러분 붙잡으시면 좋습니다. 예수님은요, 요한복음 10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0장 3절, 4절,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3절의 노란색은 제가, 4절의 노란색은 여러분들이, 5절의 노란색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같이요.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은 많은 무리 속에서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떤 번호로 부르시지 않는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구치소나 이 교도소에서요, 이 죄인을, 죄수를 부를 때 이름 안 부르죠. 뭘로 불러요? 번호로 불러요. 수감번호 1250번 나와, 뭐 이렇게 한단 말이죠. 예수님이 만약에 오늘 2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중에 나를 부르실 때, 자, 2부 예배 드리고 있는 175번 나와, 예수님이 이렇게 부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자기 이름 불러보실래요? 마리아야 한 것처럼 예를 들어서 누구야 한번 불러보실래요? 내 이름을 다 시작. 그래요. 저 같으면 민성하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의 각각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20장의 마리아의 장면은 그 약속의 완성인 거죠. 죽음을 이기시고 가장 먼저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냐 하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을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냥 125번 이렇게 불러도 되는데, 아니면 이름 부르지 않고 그냥 다 나와 이래도 되는데, 왜 여러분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셨을까? 이름을 부른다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관계의 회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존재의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요한복음 전체가 말하는 예수님의 이 복음의 전달 방식으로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와 관계를 회복하시고 우리의 존재를 여러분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보니까요, 요한복음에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신 장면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나다나엘아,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하시면서요, 나다나엘의 이름을 불러주시네요. 게다가 네가 지금 거기에서 뭘 하고 있는지 예수님이 알고 계시네요. 요한복음 4장에 보니까 사마리아 여인아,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다시 말하면 사마리아 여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그 여인의 상황까지 지금 알고 계시네요. 요한복음 11장에 보니까 마르다야 부르시면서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름을 부르시면서 지금 그녀가 가장 아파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이 알고 계십니다. 20장에 오니까 마리아야 라고 부르고 계시지요. 주님은 그래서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형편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신다면 우리를 여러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늘도 마리아야 한 것처럼, 나다나엘아 한 것처럼, 마르다야 한 것처럼 오늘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은요 교리가 아닙니다. 부활은 사건인 동시에 이름을 부르시는 만남으로 여러분 완성되는 것이 부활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부활했다라고 말하기보다도 먼저 마리아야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요, 내가 너를 안다고 예수님이 먼저 말씀해 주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름이 불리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을 때 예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내 존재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을 때, 그때야 비로소 부활이 여러분 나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뭐 교리 공부한다고, 세례받기 전에 공부한다고 여러분 그래 예수님 부활했지 외운다고 여러분 나의 부활이 되는 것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내 이름이 불려질 때, 관계가 회복될 때, 존재가 회복될 때, 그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잠시 영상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의 이름이라고 하는 제목의 영상인데 같이 보십시다.
빈칸에 아버지 이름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전화를 드리면 됩니까?
아니, 아빠랑 전화를 해야 돼, 지금. 아빠도 바꿔봐봐.
왜 돈 달라고?
아, 뭐 돈 달라고야. 김현정님, 뭐 하고 있으셨어요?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최효성님 뭐 하고 계셨어요?
뭐야?
소진숙님 뭐 하고 있으셨어요?
소진숙님 지금 뭐 하고 있었냐고요?
네.
아, 빨래 개끼고 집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아, 네.
내 엄마로 살아온 이금옥님의 인생은 힘들지 않았나요?
어렸을 때는 힘들었는데 지금은 하나도 안 힘들어요. 이제 장가만 잘 가면 되지요.
제 아빠로 살아온 정문서님의 인생은 힘들지 않으셨어요?
윤범이 아니야?
맞아요.
내 엄마로 살아온 김경희님의 인생은 힘들지 않았나요?
힘들었습니다.
내 엄마로 살아온 문민래님의 인생은 힘들지 않았나요?
힘든 것도 있었지만 더 보람이 있지요.
신찬이 엄마로 살아온 인생 행복했지. 다이나마하고.
내 엄마로 살아온 김현정님의
유진이의 엄마로 살아온 김현정님의
인생은 힘들지 않았나요?
<laughs> 힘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힘들었던 건 아닙니다.
내가 엄마 이름 불러주니까 어때?
낯선데? 낯선 느낌인데 좋아.
내가 엄마 이름 불러주니까 어때?
좋아.
본인의 이름을 대신하여 엄마라는 이름으로 사는 건 어땠나요?
힘들었습니다.
엄마는 그냥 괜찮았어. 그러니까 경호와 기원이 두 아들의 엄마로 사는 것이.
엄마로 사는 거?
네.
최선을 다했고 지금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거고 너무너무 행복했지.
당연한 일이고 그리고 책임감이 느껴지는 일이고 그리고 뿌듯하고.
엄마는 그냥 늘 내 엄마로 살아와서 오늘은 엄마 이름 한번 불러주고 싶어서 얘기한 거야.
엄마는 그냥 늘 내 엄마로 살아와서 오늘은 엄마 이름 한번 불러주고 싶어서.
오, <laughs> 낯설다.
그냥 엄마 이름보다 나는 그냥 엄마가 좋아.
엄마는 그냥 내 엄마로 살아와서 오늘은 이름 한번 불러주고 싶어서 얘기했어.
고마워.
엄마에게 나는 어떤 딸인가요?
엄마에게 유진이는 엄마를 끔찍하게 생각하는 딸, 엄마로 성장시켜준 딸.
우리 윤범이 자랑스럽고 자랑스러운 아들이지.
<clears throat> 엄마에게 나는 어떤 딸인가요?
좋은 딸.
늘 보면 어릴 때부터 엄마를 은근히 챙기는 아들이었다.
엄마에게 자식이란 어떤 존재예요?
엄마의 존재를 확실하게 해주는
아빠에게 일할 수 있는 힘을 주는 보물이야.
엄마에게 자식이란 줘도 줘도 아깝지 않은.
왜 암호 같은 걸 때 내게 가장 소중히 여기는 보물 뭐 이렇게 질문이 있는 게 있어. 거기에서는 항상 나는 둥이라고 쓰거든. 보물 1호.
엄마에게 자식이란 어떤 존재인가요?
내 인생의 전부.
고마워, 엄마.
나도 고맙다.
그냥 엄마가 너무 당연해가지고. 이상.
어머니의 인생은 자식한테 국한돼 있고 뭐 자기 본인 여자로서의 인생을 뭐 많이 못 산다 이런 얘기는 듣긴 했는데 이렇게 막상 불러보니까 엄마가 많이 헌신하면서 살아오셨구나 생각을 했어요.
영상에서 자녀들이 부모님의 이름을 처음은 아니겠지만 사실상 처음으로 부릅니다. 이 영상을 좀 짧게 편집을 했는데요. 전체 영상을 보다 보면 영자 씨 감사합니다, 영순 씨 사랑해요, 이렇게 자녀들이 엄마의 이름을 부르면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대목도 나옵니다. 그 순간 자식들도 그렇게 다 이렇게 참 울컥하고 눈물을 흘렸는데요. 통화하는 부모님들도 어느 한 분 빠짐없이 다 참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왜 그럴까? 불려지는 이름 안에 자기 인생 전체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아까 어느 한 딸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엄마 결혼해서 엄마가 되어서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 이제 자기의 이름은 잊어버리고 여자로서의 인생보다는 엄마의 인생으로 산다더라 말은 들었는데 정작 내 지금의 상황을 보니까 우리 엄마가 그렇게 살고 있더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그 딸도 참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왔죠.
맞아요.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빠이기 전에 한 사람으로 이름을 불러주었습니다. 그 이름을 불러주는 순간 여러분 존재가 살아난 거죠. 관계가 여러분 더 회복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영상 이후의 이 상황이 어떻게 펼쳐졌을까요? 저는 모르기는 몰라도요, 이 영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 분명 아빠 엄마랑 이 아들 딸들이 분명 집에서나 밖에서 만났겠죠? 만난 다음에는 만나면은요, 분명 막 껴안고 막 엄마 아빠 막 하면서 애들은 울고 또 부모님들도 그래 누구야 하면서 아마 부둥켜 안고 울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여러분 서로의 관계가 더 좋아졌을 것 같아요. 그동안은 전화해서 아빠 이러면 왜 용돈? 뭐 이렇게 대화했던 이 관계가 더 좋아지고, 그리고 정말 필요한 것만 이야기했던 관계가 더 풍성해지고요. 분명 여러분 관계가 회복됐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아마 각자 각자의 삶에 힘이 됐을 거예요. 아버지는 아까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더 열심히 할 어떤 이유가 또 생겨났고, 엄마는 집에서 하여튼 살림을 살더라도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서 더 많이 헌신하는 어머니가 됐을 것이고, 아들, 딸들도요, 공부하는 아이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직장생활 하는 아이들은 더 열심히 직장생활 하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상상하는 영상 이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저는 상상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마리아야라고 이름을 불렀을 때에도 똑같은 일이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은요, 마리아를 그냥 단순히 감동만 시킨 게 아니었어요. 17절 말씀에 보니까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신 다음에 마리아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마리아가 여러분 정말 이 한 사람의 믿음의 딸로 여러분 이 자신의 존재가 회복된 다음에는요, 예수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름을 부름받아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고 내 신분이 여러분 회복된 다음에는요, 사명을 받아 여러분 파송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부활은 죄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린 구속사의 중심 사건이라고 말하면서요, 이 부활은 부활로만 끝나지 않고 항상 사명으로 이어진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마리아는 눈물의 여인에서 예수님께 이름을 정말 불림받고 회복된 다음에는요, 부활의 신앙을 가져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복음의 첫 증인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이유는 단순히 위로하기 위해서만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힘들지 하고 우리를 격려하기 위해서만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먼저는 위로해 주시죠. 격려해 주시죠. 하지만 그 다음은 뭐냐면 우리를 살리신 다음에 부활의 증인으로 보내시기 위하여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께 늘 여러분 나아가는 우리들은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한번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께 이와 같은 부탁을 드리고 싶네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자리를 여러분 매일매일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를 들면 새벽 기도에 나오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침에 첫 시간이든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이든 여러분 꼭 한 분도 빠짐없이 단 몇 분이라도 여러분 말씀 앞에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시간을 여러분 만드셔야 됩니다. 만드셔가지고는 이렇게 기도하세요. 주님, 제 이름을 불러주십시오. 제 이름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제 이름을 부르시며 저를 알아주시니 감사하다고 여러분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불러주시기를 간구하고 불러주시는 여러분 은혜를 여러분 새벽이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꼭 여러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정말 은혜 충만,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랑 안 하시는 분은요, 진짜 천지 차이예요. 하늘과 땅처럼 여러분 엄청난 신앙생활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꼭 주님 앞에 주님의 이름을 정말 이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실 수 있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꼭 마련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더 부탁을 한다면 여러분들도 이제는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며 회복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오늘 점심 드시고 제주 수련회까지 다 마치시고 그 다음에 집에 가시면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부모님의 이름을 한번 꼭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는 분들은요, 자녀의 이름을 불러주는데 자녀와 눈을 좀 이렇게 맞추어서 자녀의 이름을 불러주시면 좋겠어요. 남편이 있는 분들은 남편의 이름을, 아내가 있는 분들은 아내의 이름을 그렇게 불러주세요. 그러면은요, 부모님의 이름을 부를 때, 자녀의 이름을 부를 때, 남편과 아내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는 그 자체로서 그 영혼을 회복시킬 수 있고 그 영혼에게 여러분, 나는 부활의 증인으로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에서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자리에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마리아야 라고 부르는 그 한마디를 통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신 거예요. 오늘도 주님은 우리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신다면 그 주님의 부르심에 여러분 무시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예 주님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돌이켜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앞에 라보니, 선생님, 주여, 여러분들 꼭 그렇게 반응하셔서 지금도 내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 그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여러분 친밀해지고 더 나아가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